잠들기 직전에 꼭 하루에 두 시간만 투자해주세요. 내 자신에게. 평소에 잠드는 일로 고통받으셨던 분들은 이미 온갖 방법을 다 찾아보셨을 거예요. 책이든 유튜브든. 그리고 다 같은 말을 하죠. 사실 다 똑같아요. 명상하기, 따뜻한 물로 샤워하기, 자기 전에 스마트폰 안 보기, 근육 이완하기, 수면 환경 조성하기. 그런데 저는 알면서도 실천을 못하는 제 자신이 제일 답답했어요. 나 다 알고 있는데 왜 잠이 안 올까? 온담오프 오늘도 보람있게 온, 걱정 고민 없이 오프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딱 침대에 누웠을 때를 생각해 볼까요? 사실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이유는 침대에 누워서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잖아요. 아까 회사에서 누구랑 했던 이야기 떠올리기, 아니면 누워서 내일 할 일 생각하기, 핸드폰 만지면서 에스엔에스 보면서 누구 막 뭐 샀던데, 여행 갔던데 부럽다, 나는 어떻게 살지? 저 돈 다 어디서 나지? 요즘은 또 무슨 밈 노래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그거 떠올리면 잠이 안 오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요. 이런 잡생각, 생각 과잉, 이걸 멈춘다면 잠이 오지 않을까요? 머리를 심플하게 생각을 비우면 잠이 훨씬 더 잘 오지 않을까요? 오늘은 제가 아는 그 과정을 정말 세세하게 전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잠을 정말 잘 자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잠들기 직전에 꼭 하루에 두 시간만 투자해주세요. 내 자신에게. 오늘은 이 이야기를 정말 꼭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두 시간은요, 반드시 핸드폰이 없는 활동이어야 합니다. 생각 과잉은요, 사실 몸이든 머리든 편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다면 반대로 잠이 쏟아질 때가 어떤 상황인지 생각해 보시면 되잖아요. 잠 잘 올 때는요, 바로 몸이 피곤할 때입니다. 뭐 생각할 틈도 없을 때, 여행지에서 하루 종일 돌아다녔을 때, 아니면 공부할 때나 강의 들을 때. 이때의 공통점은 몸과 머리가 편하지 않았던 상태입니다. 피곤했던 상태. 잠들기 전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몸을 피곤하게 만드시는 두 시간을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시간에 핸드폰이 없다면 그 어떤 활동이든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동, 독서, 공부, 내일 할 일 미리 계획하기, 그런 일에 나아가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절대 미루지 않기. 우리 보통 그런 생각하다가 잠을 못 자잖아요. 아, 나 이거 못했는데 이렇게 걱정하다가. 집안일 밀린 거 있으시면요, 마음에 부채로 남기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하세요. 이 과정의 공통점은 몸과 머리를 피곤하게 했다는 것, 음, 핸드폰이 없는 활동이었다는 것, 그리고 이런 활동은 쌓여서 건강한 자아를 만든다는 것. 이렇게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은 통증을 일으키는 운동보다는 가볍게 땀 빼시는 운동을 추천하고요. 운동이 끝난 후에는 안 씻으실 분들은 없으시잖아요. 그럼 오자마자 따뜻한 물로 당연히 샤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뭐 가만히 집에서 탱자탱자 놀다가 따뜻한 물로 샤워하려고 하면 귀찮잖아요. 안 하고 싶잖아요. 독서나 공부를 하라고 하는 이유는요. 눈이 피곤해져서 그냥 그뿐입니다. 우리 강의를 들을 때나 책을 읽을 때 잠이 쏟아졌던 것처럼 그 상태는 눈과 머리가 피곤했던 상태거든요. 그냥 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를 한 삼십 분 정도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활자 읽는 습관을 들이세요. 사실 이게 저한테는 제일 효과가 좋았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미리 씻고 편안한 옷 입으시고 이렇게 독서등 은은하게 켜두시고, 실제로 그래서 저는 침대맡에 일부러 책을 두거든요. 다이어리 쓰시는 일, 내일 할 일 미리 계획 세우시는 것, 오늘 기분 나빴던 일 욕하기, 좋았던 일 기록해두기, 별거 아닙니다. 대신 핸드폰으로 절대 쓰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핸드폰으로 쓰다가 이렇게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로 넘어가는 거 정말 엄지손가락 한순간이거든요. 공부하는 느낌처럼 종이에다 펜으로 직접 쓰세요. 괜히 자기 전에 누워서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생각하지 마시고, 내일 두 시간은 뭘 할까? 운동할까? 책 읽을까? 집안일 해야 할 거 뭐 있을까? 그런 일들 미리 써두기. 그래야 고민하면서 시간을 안 보내니까. 또 욕 나왔던 순간, 기분 좋았던 순간을 적어서 내 감정을 인지하기. 그렇게 적어서 감정 해소하기. 그게 마음 다스리는 방법 중 하나이니까. 그것에 나아가서 오늘 할 일을 제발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하루에 후회하는 감정, 뿌듯하지 못했던 기분, 그것 때문에 생각에 사로잡혀서 잠을 못 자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들이 쌓이면 내 스스로가 답답하고 한심하잖아요. 그럼 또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내 자신은 왜 이렇게 보잘것없고 이 모양인가, 남들은 다 잘 사는데, 이런 생각들로 넘어가서 잠을 못 자니까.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라도 제발 나를 위할 피곤할 짓을 꼭 하나만 하세요. 제가 두 시간을 잡은 이유는요. 사람에 따라서 이게 좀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음, 준비하는 시간부터 마무리하는 과정까지 다 포함된 시간입니다. 솔직히 운동도 한 시간 안에 운동하고 씻고 절대 다 못 끝내거든요. 독서나 공부도 화장 지우고 씻고 이 닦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자리 잡는 시간, 책 고르는 시간 다 포함되어 있고요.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하든 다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이 과정들은 스마트폰이 없었다는 공통점이 있죠. 스마트폰으로 하는 일은 안 하셔야 해요. 이것도 그냥 단순한 이유입니다. 스마트폰에는 너무 많은 정보가 있어서 생각을 복잡해지게 하죠. 몰라도 될 일을, 내 친구 누가 파인다이닝에서 밥 먹고 어떤 명품을 산 사실을 굳이 내 인생에서 몰라도 될 일을 우리가 알고 나니까 잠이 안 오잖아요.
마지막 공통점, 이렇게 내 자신에게 집중했다는 사실. 그런 하루가 쌓였을 때 이게 정말 보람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시간을 나의 내면을 위해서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요즘 내 내면을 다지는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 오히려 더 바빠졌어요. 그렇게 머리든 몸이든 피곤해져서 생각이 단순해졌습니다. 잡생각이 안 나요. 잠드는 방법을 단순하게 명상해라, 따뜻한 물로 샤워해라 라고 하면은 막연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의 가장 기본은 절약이라고 하는데 알면서 우리는 실천을 못 하잖아요. 근데 절약하는 방법을 실생활에서 디테일하게 알려주면 하잖아요. 기후동행 카드 쓰기, 냉장고 털이해서 식사하기. 우리는 정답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아니었던 거예요. 정답으로 가는 디테일한 방법을 몰랐던 거죠. 요즘 잘 자는 것을 거의 부자 되는 것과 동일하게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을 잘 자는 것, 건강을 챙기는 일이 부자 되는 것만큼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저도 요즘 느끼거든요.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돈 버는 방법과 그 과정은 정말 다양한데 막상 잠을 잘 자는 방법이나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 마음을 잘 다스리는 법, 진짜 그 과정을 다양하고 디테일하게 담은 이야기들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온담오프 오늘도 보람있게 온, 걱정 고민 없이 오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출퇴근길에 보시고요. 집에 도착하시면은 꼭 나만의 두 시간을 피곤하게 보내시고 오늘도 꿀잠 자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